2019년에 가장 많이 회자된 이야기는 한국의 기술력이 지금까지 안 해서 그렇지 어떤 자극이 오거나 동기부여만 된다면 충분히 개발 가능한 영역이 많다는 것으로 할 수 있다는 자신감을 주었다는 것입니다. 해보니까 되더라. 한국은 생각보다 많은 것을 이미 가지고 있더라는 것이 업계의 의견입니다. 특히 수출 규제로 시작된 일본의 견제 속에서 미지의 영역으로 여겨지고 불가능해 보이던 불화수소를 국내 업체들이 생산하는 등 앞으로 한국이 소재 기술 분야에 많은 투자를 할 뿐 아니라 다양한 영역에서 국산화를 이뤄내는 모습이 연달아 나오고 있어 관심을 끌고 있습니다. 특히 최근 수년간 국방 부분에 있어서 기술력의 증강은 기술력이 됨에도 불구하고 안 하고 있었거나 미국과의 협정으로 인한 제재에 막혀서 못하는 경우가 있었지만 이제 자체적으로 기술 개발을 통해서 새로운 무기를 탑재할 수 있는 능력을 키우고 미국과의 협상을 통해서도 해결해 나가는 모습입니다. 특히 국산형 전투기가 훨씬 막강해질 수 있다는 소식과 대한민국 핵 잠수함의 가능성도 다뤄지고 있습니다. 우선 최근 대한민국 국군은 북한의 장사정포를 막을 한국형 아이언돔 구축을 위한 개발에도 착수하는 등 요격 능력 강화에도 방점을 두었습니다. 이는 군 당국이 북한의 탄도미사일 위협을 방어하고 전시작전 통제권, 전작권 전환 시기에 대비하기 위해 감시 정찰 능력을 키우는 것입니다. 지긋지긋한 북한의 장사정포 위협을 한국형 아이언돔으로 그 위협을 제거하고 장사정포의 발사 위치나 모든 움직임을 사전에 파악, 대응한다는 계획인 것입니다. 한국이 기존에 가려웠던 부분들을 이제 엄청난 예산을 투입하며 전략적으로 안보를 강화한다는 움직임입니다. 한국은 이제 충분히 그럴 만한 저력이 된다는 것입니다. 국방부는 2021년에서 25년 국방중기 계획을 수립했다고 밝혔습니다. 대한민국의 국방비는 갈수록 증가하며 한국의 안보를 위해서 대거 투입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내년부터 5년간 총 300조 7천억 원이 투입되며 올해 50조 원을 돌파한 국방 예산은 2024년 60조 원을 돌파하게 됩니다. 연평균 증가율은 6.1%입니다. 국방부에 따르면 방위력 개선 분야는 한반도 전역을 실시간에 가깝게 파악하기 위해 감시 정찰 능력을 대폭 향상하는 데 초점이 맞춰졌습니다. 바로 이때 최근 미군과의 협정이 요긴하게 쓰입니다. 2025년까지 군사용 정찰 위성, 국산 중고도 무인 정찰기 등을 추가 전력화하고 초소형 정찰 위성 개발에도 착수하는데, 초소형 정찰 위성의 경우 최근 한미 미사일 지침 개정에 따라 개발이 가능해진 고체 추진 우주 발사체를 활용해 쏘아올릴 계획입니다. 하지만 미국은 한국의 모든 것을 허가해주거나 기술을 전수해주지 않는 상황도 나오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국방부는 이와 관련해 적극 관련 기술을 개발해 대체하기도 했다는 것입니다. 바로 한국형 전투기에 장착하기 위해 국내 기술로 개발된 능동전자 주사식 위상 배열 AESA 레이더의 첫 시제품이 출고된 것입니다. 해외로부터 기술 이전 없이 국내 개발은 불가능할 것이라는 우려 속에서도 방위사업청은 7일 오전 경기 용인시 한화시스템 용인종합연구소에서 한국형 전투기 핵심 장비인 AESA 레이더 시제품 출고식을 개최했습니다.
AESA 레이더 시제품은 한국항공우주산업이 내년 상반기에 출고할 한국형 전투기 시제 1호기에 탑재돼 지상 비행시험 등을 거치게 됩니다. 그러나 AESA 레이더의 국내 개발 과정은 험난했습니다. 미국이 2015년 기술을 이전해달라는 한국 정부의 요청을 거절하자 정부는 이듬해 국방과학연구소 주관으로 개발을 시작했습니다. ADD는 2017년과 2018년 두 차례의 지상 시험 및 점검을 통해 입증 시제, 기술 검증 모델의 기술 성숙도를 확인했습니다. AESA 레이더 하드웨어의 국내 개발 능력이 확인된 것입니다. 여기에 이스라엘과도 협업 성과를 이루는데요. 이후 ADD는 입증 시제를 이스라엘 방산업체 엘타사로 보내 송수신 장치와 결합하고 지상시험 및 비행시험을 진행, 한국형 전투기 기체 앞부분에 실제로 장착하는 탑재 시제 개발에도 성공했습니다. 한편 AESA 레이더의 하드웨어가 성공적으로 개발되면서 소프트웨어 개발이 과제가 됐습니다. 전투기에 장착된 AESA 레이더가 비행 무기 체계와 통합 운용되기 위해서는 자체 소프트웨어가 필수적입니다. ADD 관계자는 레이더가 항공기와 연결해 제 성능이 나오도록 하는 것이 체계 통합이다. 체계 통합은 어려운 일이라며 소프트웨어 개발이라는 큰 산이 남았지만 다른 레이더를 개발한 경험이 있기 때문에 아무것도 없는 상태에서 시작하는 것은 아니다라고 말했습니다. 올해 9월 한국형 전투기 시제 1호기 조립이 시작되며 이 과정에서 AESA 레이더도 함께 전투기에 탑재됩니다. 이후 지상 시험과 소프트웨어 개발이 진행되고 2023년 한국형 전투기 비행 시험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국산 AESA 레이더를 탑재한 한국형 전투기는 2026년에 개발이 완료됩니다. 전투기의 눈으로 불리는 AESA 레이더는 공중전에서 적기를 먼저 식별하고 지상의 타격 목표를 찾아내는 데 필수적인 장비입니다. 약 1,000개의 송수신 장치를 독립적으로 작동시켜 여러 개의 목표를 동시에 탐지 추적할 수 있습니다. 바로 이 레이더는 미국이 보유한 레이더와 비슷한 수준으로 기술력이 매우 뛰어나며 활용 범위가 넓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한국의 AESA를 통해 한국은 막강한 국산 전투기를 보유하게 되며 또한 이를 수출할 수도 있는 두 마리 토끼를 잡게 되는 계기가 될 수도 있는 것입니다. 여기에 또 하나의 중요한 시도는 핵 잠수함입니다. 국방부 플랜에 보면 2026년까지 4,000톤급 잠수함을 건조하겠다는 의견을 제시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현재 3,000톤급 한국형 차세대 잠수함인 장보고 3 사업이 추진 중인데 발전된 기술을 토대로 국내 기술로 첫 4,000톤급 잠수함을 건조하겠다는 의미가 됩니다. 몸집이 커지는 만큼 잠수함 탄도미사일 SLBM 등 무장 능력이 강화될 것으로 보입니다. SLBM에 대해서 국방부는 공식적으로 그렇다고 밝히진 않았으나 미사일 계획은 극비의 보안이 필요한 만큼 언급하지 않은 것으로 일각에서는 기술력이 충분한 데다가 4,000톤까지 발전하게 되면 사실상 SLBM을 탑재 못할 이유가 없다며 관련 개발 가능성이 커진 겁니다.
여기에 한국에는 줄기차게 SLBM을 탑재한 핵추진 잠수함의 보유에 대한 논의가 줄기차게 이어져 왔습니다. 다만 한국에서 자체적으로 이를 진행하지 못하는 것은 미국과의 원자력 협정이 걸려있기 때문으로 이를 해결한다면 한국의 기술은 단번에 핵잠을 보유하는 단계로 진입해 군사 대국의 길로 가게 되는 것입니다. 사실상 한국의 잠수함 능력은 이미 증명된 바 있습니다. 온라인상의 네티즌이 공유 중인 한국 잠수함은 민폐라는 글을 보면 한국의 박위함, 이종무함, 장보고함 등이 가상훈련에서 미국의 핵 잠수함 등을 격침했다는 내용으로 이미 관련 분야에서는 유명한 사실이며 한국의 해군력이 이렇게 강했나 하는 의문을 던진 일화였다고 합니다. 조선업으로 오랫동안 해당 사업에서 수출도 해오며 근육을 다져온 한국이 못할 리가 없다는 것이죠. 속도가 느린 디젤 잠수함으로 속도가 3-4배 빠른 핵잠마저 격침시킬 수 있을 정도로 잘 만들어낸다면 핵추진 잠수함만 장착하게 되는 순간 해군력은 단번에 일본을 압도하게 된다는 의견도 나오고 있습니다. 다만 한국이 핵잠을 보유하는 단계에서 핵 재처리 기술이 들어가기 때문에 주변국들의 반대가 이어지고 특히 일본이 거세게 반대할 것으로도 보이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논의도 주변국과의 반대보다는 당장에 미국과의 특별한 협정을 통해 추진되어야 할 것입니다. 안 그래도 미국은 동북아시아의 방어력을 시급하게 확충해야 하는 긴급한 상황에 처해 있는 모습입니다. 러시아, 중국, 북한 등을 상대로 태평양 패권을 지켜야 하는데 미국이 주도하는 것만으로는 역부족이며 구체적으로 작전 반경을 넓히기 위해 동맹들의 파워가 동시에 증가해야 함을 절실하게 깨닫고 있는 것이죠. 이번 미사일 협정은 트럼프 대통령과 문재인 대통령의 담판으로 top-down 방식으로 기적적으로 성사되었으나 앞으로 이러한 방식의 협정은 계속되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다행히도 미 국방부에서는 미군 비용 감축을 위한 움직임을 보이고 있으며 앞으로도 한국의 국방력 강화를 위한 다양한 제재를 풀어줄 것으로도 보입니다. 물론 트럼프 대통령이 재선된다면 국방 부분에서는 한국이 제시할 수 있는 협상안이 훨씬 많아질 것입니다. 한국이 강해지면 미국 비용이 세이브된다는 논리는 민주당뿐만 아니라 기존 보수파 의원들에게는 절대로 통하지 않지만 트럼프 대통령에게는 매우 잘 맞는 논리이기 때문에 트럼프 재선도 괜찮다는 의견도 일부 국방을 강화하자는 네티즌들에게 나오기도 합니다. 이와 같이 한국은 미국이 기술을 주지 않으면 개발해버리고 미국과 협상이 되면 관련 분야에서 날아오르며 국방력을 강화하며 세계적인 군사대국으로 발돋움하고 있습니다. 미국과 과거에 맺은 여러가지 불필요한 협정을 궁극적으로 제거하고 자주국방을 더욱 강화하는 움직임도 필요해 보입니다. Travel Tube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중국 공산당 정권이 뒤에서 조종하며 쏟아내는 것으로 보이는 중국 경제가 회복세이고 전 세계에서 가장 빠르게 좋아지고 있다는 환상을 심어주는 관영 언론들의 기사들과는 달리 실제 중국 경제의 실상은 점점 암울해지고 있는 것으로 보이는 데이터들이 속속 나오고 있습니다. 중국 경제의 환상과 데이터는 왜 서로 어울리지 못하고 서로 다른 말을 하고 있는 것일까요? 또한 중국이 세계 최고라며 근거 없는 극찬을 아끼지 않는 국내 친중 언론들과 친중파들은 왜 한쪽 눈은 감고 분석하고 있는 것일까요?
에포크 타임즈가 전한 소식에 따르면 신규 공급은 늘었지만 경기 침체로 수요가 줄면서 베이징과 상하이 등 중국 1급 도시 오피스텔 공실률이 치솟고 임대료가 하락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대만 부동산 중개업체 다이러량항이 지난달 28일 공개한 자료에 따르면 올해 3분기 베이징의 전체 오피스 공실률은 16.6%로 최근 10년간 최고를 기록했습니다. 5대 핵심 상권의 A급 오피스 공실률 역시 11.2%로 10년간 역시 최고로 나타났습니다. 중국 경제 전문 매체인 경제관찰망에 따르면 상하이의 글로벌 부동산 중개업체인 가오리워지 조사에서도 베이징의 3분기 오피스 공실률은 17.5%로 전분기보다 약 1%포인트 상승했습니다. 공실률은 높아진 반면 오피스 임대료는 떨어지며 부동산 임대시장의 전망을 더욱 어둡게 했습니다. 3분기 오피스 임대료는 베이징의 전체가 제곱미터당 월 약 59,000원으로 전분기 대비 2.8% 하락했습니다. 5대 핵심 상권 역시 월 약 67,000원으로 전분기 대비 2.9% 떨어졌습니다. 또한 중국 전국 금융지구 3분기 임대료 역시 전분기 대비 평균 2.8% 하락했습니다. 이에 중국 부동산 중개업체들은 임대료 면제 혜택을 제공하면서 고객 유치에 안간힘을 쓰고 있다는 소식입니다. 부동산 중개업체인 가오리거지의 옌취하이 화베이 지사장은 신규 고객 유치를 위해 임대료 면제 혜택을 3개월 제공한다고 밝혔습니다. 옌 지사장은 인테리어 공사 기간까지 포함하면 면제 기간을 최장 6개월까지 늘려주고 있다며 중대형 임대 고객은 6, 7개월 면제받는 경우가 많고 초대형 임대 고객은 추가 협의도 가능하다고 전했습니다. 중국에는 660여 개의 도시가 있고 발전 정도와 인구 규모에 따라 1급에서 4급으로 나뉘는데 중국에서는 이를 1선 도시, 2선 도시라고 부릅니다. 인구 1천만 이상인 1선 도시는 베이징, 상하이, 광저우, 선전 등 4곳뿐입니다. 베이징과 함께 1선 도시로 분류되는 광저우에서도 8월 오피스 임대료가 전년 동기 대비 하락했으며 임대거래도 핵심 상권을 제외한 지역에 집중됐습니다. 선전은 1선 도시 가운데 오피스 공실률이 가장 높았고 2분기 임대료는 제곱미터당 약 34,000원으로 베이징의 절반 수준으로 떨어졌습니다. 상하이의 핵심 상권인 세 곳의 오피스 공실률이 2분기 한때 30%를 넘었고 유명한 관광지이기도 한 루자쭈이는 같은 기간 공실률이 25%에 육박했다고 합니다. 부동산 중개업체인 가오리거지는 내년 상하이 오피스 공실률이 30%까지 치솟을 것이며 선전 역시 오는 2022년 A급 오피스 공실률이 30% 이상에 이를 것으로 전망했습니다. 또한 이들 도시에서는 오피스 공급이 과잉돼 임대료가 최대 10% 하락할 것으로 예측됐습니다. 문제는 부동산 개발 사업 남발로 향후 오피스 공급 물량이 더 늘어날 것이라는 데 있습니다. 중국 경제가 2, 3년 안에 회복되지 않으면 일선도시 임대시장에 치명적인 타격이 될 것으로 우려됩니다. 대만의 DTZ는 오는 2023년에 상하이와 선전의 오피스 빌딩 시장 신규 공급량이 현재보다 각각 44%와 60% 늘어날 것이라고 전망했습니다.
이렇게 중국의 경제 상황을 미리 예측해 볼 수 있는 오피스 임대 상황이 점점 더 악화 일로를 걷고 있는 상황인데 국내 대부분을 차지하는 한국의 친중 언론들은 중국이 미국을 추월하는 시점이 코로나로 더 앞당겨질 수도 있다는 등 중국 예찬론에 몰두하고 있습니다. 이런 보도들 때문에 한국의 기업인들과 일반 국민들은 헷갈릴 수밖에 없습니다. 알고 봤더니 한국 친중 언론들은 수년 동안 친중 언론인 포럼을 중국 관영 언론사들과 함께 개최해왔었습니다. 포럼은 공식 명칭은 한중 고위 언론인 포럼인데 친중 언론인 포럼이라고 하면 정확할 것 같습니다. 그런데 참 어이가 없는 것은 경제 전문가도 국제관계 전문가도 없는 행사에서 한국과 중국의 고위직 언론인들이 모여서 중국이 미국을 추월한다는 소리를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언론인들이 취재나 하고 논평이나 할 것이지 무슨 미래학자 마냥 미래를 예측하는지 알다가도 모를 일입니다. 아무래도 친중 언론과 금융가에서 전하는 중국 경제에 대한 장밋빛 전망만 보고 중국에 대한 투자나 거래를 결정하기에는 근거가 많이 부족해 보이니 참고하셔야 할 것 같습니다. 중국 부동산 시장의 문제는 심각한 공급 과잉에 있습니다. 과거 중국은 기업이나 졸부들, 일반 개인 등 너나 할 것 없이 부동산 투자에 열을 올린 결과 주요 대도시는 물론 지방 소도시에서조차 실제 필요한 부동산의 양보다 훨씬 더 많은 양의 부동산이 공급된 상태입니다. 그리고 이 부동산은 중국의 20여 년간의 경제성장에서 무려 절반 가까이를 담당해 왔었습니다. 그런데 더 이상 그 역할을 담당하기에는 무리가 있어 보이며 오히려 부동산의 거품이 풍선에서 바람 빠지듯이 빠지는 시기가 가까워 올 것으로 보입니다. 중국인들은 부동산을 투자의 대상으로 보며 부동산을 가격이 오를 때까지 보유했습니다. 그것이 가능했던 이유는 수출로 벌어들이던 막대한 외환 보유량을 바탕으로 한 유동성 덕분이었습니다. 하지만 미국의 제재와 탈중국 압박으로 중국의 수출과 투자 유치는 점점 과거의 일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중국 공산당 독재 체제에서 가장 약한 고리는 소수민족이나 홍콩 관련 문제도 아니고 미국과의 군사 경쟁도 아닌 부동산 거품이지 않을까요? 아마 수년 안에는 그 결과를 보게 될 것으로 보입니다. 그럼 여기까지 진자유TV였습니다. 진자유TV는 언제나 진실과 자유의 가치를 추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버튼을 눌러주시고 광고를 시청해주시는 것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그럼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